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 장 오 절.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아멘. 아, 여기 지금 모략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놔서 모략이라고 할 때 우리는 조금 그 느낌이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잖아요. 모략을 남 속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서 모략은 그게 아닙니다. 그죠? 명철한 사람이 깊은 샘에서 길어낸다라고 하는 그 문맥을 봐서 여기서 모략이라고 쓴 단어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것이라 해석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목사하고 교인인데 여러분 혹 아셔요? 목사하고 여러분 교인들은 그 성경이 읽는 게 다릅니다. 목사가 여러분들보다 더 똑똑하고, 여기 제가 열 시에 뭘 걸어놔서, <laughs> 예. 아, 예. 아, 목사가 교인들보다 더 훌륭하고 똑똑해서 성경 읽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아, 이제 목사를 직업이라는 말씀은 참 싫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목사는 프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프로가 직업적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 그냥 성경을 못 읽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저희는 이 말씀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성경 읽는 식이 달라요. 제가 이런 비유를 해봤어요. 아, 집에 어, 주부가 이렇게 식사를 차릴 때 아이들이 있고 남편이 있고 그렇게 하면 식단을 정성껏 준비해서 차려요. 왜? 자기가 먹을 게 아니고 아이들 먹일 거고 사랑하는 남편 식구들 먹일 거기 때문에 장도 보고 또 생각도 하고 오늘은 요거 내놓고 내일은 저거 내놓고 또 배우고 적고 그래서 정말 영양가 있고 좋은 음식을 만들려고 매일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뭐 아이들이 어디 뭐 여행을 갔다든지 남편이 어디 어 뭐 그 직장 때문에 어디 저길 갔다든지 하면 혼자 있으면 그렇게 안 해요. 그냥 있는 거를 대충대충 해서 때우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 이게 목사와 교인의 차이 같아요.
한국교회 목사는 세계에서 설교 제일 많이 해야 되는 목사예요. 주일날 설교해야죠. 어, 작은 교회에서 부교역자가 없으면 저녁 예배 설교도 해야죠. 수요 예배 설교해야죠. 매일 새벽 기도 해야죠. 철야기도 해야죠. 그 설교하는 분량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평생 설교했던 것을 이제 녹음기, 카세트 테이프로 했던 거, 씨디로 했던 거, 은퇴할 때 우리 직원이 다 모았다 주는데요. 아, 큰, 뭐, 산더미처럼 받았어요. 그래서 오래돼가지고 이걸 다시 다 디지털화하고 작업을 하려고, 아, 한번 했더니 우리 그, 우리 둘째가 그 전문가 아닙니까? 아버지가 한 이, 삼억 들겠는데요. 그 작업이 그렇게 <laughs> 많아졌어요. 여러분, 그만큼 설교하고 살았다는 뜻이에요. <laughs> 예. 그런데 그, 그렇게 설교할 때 무슨 부담이 있는가 하면 아무렇게나 못해요. 은혜 받으러 찾아 나온 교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함부로 그냥 식은 밥 아무렇게나 내놓게 되질 않아요. 힘들어도 이게 뭘까? 어떻게 하면 더 어, 은혜스러울까? 어떻게 표현하면 더 좋을까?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 를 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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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어, 여러분 설교를 준비해요. 그러다 보니까 교인들이 성경 읽는 것보다 깊게 성경을 파게 돼 있어요. 그게 직업이에요, 직업. 그러다 보니까 깊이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캐내곤 해요. 깊이 있는 샘물이 터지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참 목사 되기 잘했다. 힘은 드는데 그것 때문에 얻은 축복이 너무나 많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은퇴를 하면서 제일 좋은 게 설교 준비 안 하는 거더라고요. <laughs> 멍에를 벗었잖아요. 매일 주일 지나면 조금 더 지나면 또 주일 와, 수요일 와, 수요일 지나면 또 주일 준비해야 돼. 여러분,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는데 은퇴하니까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고 참 좋았어요. 그런데 대신 그 목회하면서 안타까워서 캘 때 이렇게 날마다 매주 하나씩 건졌던 아, 보화 같은 것들이 캐지는 게 줄어들었어요. 암에 걸리고 아, 만만치 않은 투병 생활을 하면서 날기새 시작을 했어요. 참 얽김에 하나님의 밀어붙여서 얽김에 들어왔는데요. 아, 잘 걸려들었죠. 이것 때문에 다시 말씀을 거칠게지만 매일 준비해서 올리는 작업이 시작되었잖아요.
예, 주일 설교 준비하듯이는 못한다고 첫날부터 아예 엄포를 놨어요. 엄살을 떨었어요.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도 여러분이 날기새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냥 보고 아무렇게나 그냥 나만 은혜 받자라고 하면 이렇게 준비 못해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와서 새벽마다 기다리고 좋아하고 같이 밥 먹어주는 우리 식구들이잖아요. 날기새 식구들이잖아요. 같이 밥 먹는 식구들. 예. 아, 그러니까, 아, 준비를 좀 하게 돼요. 여러분, 이거, 오늘 지금 이 설교는, 아, 금요일날, 이십사일날 금요일날 가잖아요. 저는 이것을 지금 조금 오늘은 늦었어요. 추석 전이라고. 그런데 오늘 추석날 화요일날 제가 준비를 해요. 화요일날 대개 두 편을 준비해요. 그래서 어제 목요일 것과 오늘 금요일 거를 저는 화요일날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 녹화하기 전에 저 사실은 저는 어, 어제, 어, 어제 정도에, 어, 어제 정도에 이 원고는 다 작성했어요. 목요일 것과 금요일 지금 나가는 것을 그러니까 이게 월요일 날쯤 다 준비했어요. 원고가 다 됐어요. 그래도 원고가 다 작성돼도 녹화하지 않아요. 하루쯤 묵혀요. 그리고 지나가다 보고 또 생각하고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은요, 이게 정리가 되고, 아, 요건 빼야 되겠다. 아, 요걸 집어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그걸 숙성한다 그러는데요. 하루쯤 말씀을 숙성해요. 그러면 맛이 들어요. 김치가 발효하듯이. 그래서 녹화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아, 늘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다 보면은요, 캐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겉에서 줍지 않고요, 깊은 샘에서 길어내는 것을 하게 돼요. 이게 목사의 특권이에요. 그래서 목사들은 여러분들에게 은혜스러운 말씀을 전해주려고 애쓰고 노력하다가 그 은혜를 저까지 받아서 그 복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좋아요. 예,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예, 깊이 있어요. 낯이 있지 않아요. 처음에 보면 안 보여요. 물 없는 것 같아요. 깊이 파면 물이 나와요. 저는 그래서 목사는 말씀을 깊이 파서 물을 얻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 야, 이게, 이건 내 말씀이다. 아, 정말 깊이 파서 늘 물을 얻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명철이라 그러시는구나. 그래서 아, 목사가 안 됐으면 이 복 받기는 쉽지 않았겠다 싶었어요. 자, 그래요. 저는 목사가 돼서 깊이 있는 물을 캐냈어요. 근데 여러분 목사 아닌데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죠? 여러분, 제가 기른 물을 여러분이 같이 마셔요.
그런데 여러분 마시면 여러분이 감사하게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다시고 은혜 받았다고 그러셔요. 근데 여러분 아시, 아셔요? 깨닫는 건 쉬운데요. 한번 듣고 깨달았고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그 말씀의 은혜가 내 삶에 다 흡수되느냐 하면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걸 아세요? 말씀은 흡수율이 참 낮아요. 죄는요, 나쁜 일은 흡수율이 높아요. 그건 한 번만 하면 딱 달라붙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 받고 아멘 했는데도 이 접착력이 약해요. 쉽게 쉽게 떨어져요. 성령은 소멸을 잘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모르고 한번 듣고 아 좋다. 아 오늘 말씀 너무 좋아. 은혜 받았어. 그래서 그 말씀이 내 것이 된 것인 줄로 착각하기가 쉬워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깊이 파지 않았잖아요. 제가 팠잖아요. 여러분은 파지 않고 제가 판 물을 쉽게 마셨어요. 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그래서 은혜 받고 그 말씀이 다 내 삶에 잘 흡수된 줄로 착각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은 쉽게 들으셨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흡수율이 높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듣는 법을 배워야 돼요. 여러분 아, 날마다 하셔야 돼요. 이렇게 목사처럼 이렇게 파지 않는 사람은요, 아, 매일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여러분, 이제 저는 이제 골프 좀 더 하기 때문에 가끔 텔레비전에서 골, 프로 골프 선수들 하는 걸 봐요. 거기 보면 루틴이란 말을 써요. 뭐 드라이브를 친다든가 퍼팅을 할 때 보면 습관처럼 하는 정해진 루틴이 있어요. 그걸 꼭 그대로 해서 몇 번 스윙을 연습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친다라고 하는 루틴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루틴이 있어야 돼요. 그거 빼먹으면 안 돼요. 이제 추석이 되니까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 지방도 가고 뭐저가 하느라고 이 날기새 보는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당연해요. 그 당연해요. 그런데 여러분 추석날 빠지는 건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속담은 자빠진 김에 쉬어간다고 그래요. 자빠진 김에 쉬어간다고 그래요. 아, 추석에 왔다 갔다 하느라고 날기새 놓쳤어요. 다시 와서 보면 되는데요. 여러분 이 루틴이 깨지면은요, 매일 일어나서 하던 루틴이 깨지면 여러분 이게 전과 같은 타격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하셔야 돼요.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면 깊은 물을 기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여러분 반복하셔야 돼요. 되새김질 하셔야 돼요. 시편 일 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다음에 뭐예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소가요, 풀을 뜯어서 먹은 후에 다시 그걸 올려서 되새김질 하듯이, 여러분 그런 말씀에 되새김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게 갈아서 흡수가 잘 안 되니까 오래 씹어서 여러분 흡수시켜야 돼요. 그래서 반복하셔야 돼요. 반복하고 보고 또 보고 생각하고, 그래야 이게 침투가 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것은요, 행하는 것이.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렇게 흡수되지 않아요. Learning by doing이라는 말 제가 했었죠. 존 듀이라고 하는 교육학자가 한 유명한 말이에요. 학습 이론이죠. 여러분, 행하야 러닝을 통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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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ing을 통해서 러닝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냥 이렇게 다 소멸되고 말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쉽게 들은 것이 내 것인 줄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목회자는 아니지만 목회자가 애타는 마음으로 말씀을 캐듯이, 그 말씀을 귀히 여기듯이, 그래서 그걸 찾으면 너무 감사하고 귀해서 감격해서 그것을 전하는 것처럼, 여러분 목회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들은 말씀을 듣고 또 듣고 하루도 빼놓지 않고 반복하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리고 행함으로 여러분 말씀의 은혜의 흡수율을 높여서 마치 깊은 데서 물을 길어서 명철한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너무 얕은 데서 너무 쉽게 얻어서 쉽게 잊어버리고 소멸하고 하는 우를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흡수율이 낮습니다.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그것을 내 삶으로 육화시키는데 얼마나 부적합한 존재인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복하게 하옵소서. 되새김질하게 하옵소서. 주야로 묵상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빼놓지 않고 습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대하고 생각하는 일이 우리 삶의 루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듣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깊은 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길어 그것으로 자기 삶에 다 흡수케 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도 참 귀한 말씀이었어요. 우리 날기새가 여러분 삶의 루틴이 되셨죠? 아, 깜빡하면 잊어버립니다. 아, 그리고 한 번 듣고 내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아, 금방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고 내 삶에 뭐 일, 이 퍼센트도 안 남습니다. 반복하고 곱씹고 묵상하고 실험해보고 실천하고 행동해서 말씀의 흡수율을 높여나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내일 또 뵐게요. 아, 벌써 이렇게 한 주 한 주가 금방금방 지나갑니다. 아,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아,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